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, 커리어 관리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리얼 취업 스타 이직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. 여러분들을 스타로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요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랬으면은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죠. 그죠? 그런 생각이 딱 들어야 돼요. 이게. 그죠? 생각이 든다. 생각이 든다. 그죠? 아, 오늘은 경력기술서에서 피해야 될 필요 표현을 말씀을 드리려고요. 경력기술서에서 이건 진짜 유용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사실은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이력서, 경력기술서, 뭐 자소서 이거 하잖아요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를 제가 알고 있는 분야에만 제한을 해서 이거를 하면요, 굉장히 협소하게 들어와요. 그죠? 근데 전체를 다 받으면 꽤 많은, 그러니까 일감이 많은 거죠. 사실은 맨 처음에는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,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만약에 그 고객님들이 내가 생각하는 그 가치를, 그러니까 나는 그분들한테 그런 가치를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이 아닌데? 너 완전 등신이야? 막 이래버리면 그럼 그분도 기분이 나쁘고 나는 그건 하면 안 되는 거지. 그런 사업 모델은. 근데 제가 해봤거든요. 근데 해봤더니 좀 힘든 건 있어. 그 산업 분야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지만, 저 솔직히 진짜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경제 뉴스나 이런 거 많이 보니까 그 업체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는 대충은 다 알아요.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조금 공부를 하면 이게 쓸 수 있을 정도의 표현들이 다 나오거든요. 이제 그게 이제 실험을 한 거지. 그래서 내가 돈을 되게 조금 주기도 하고 조금 받기도 하고, 뭐 얼마였지? 5,000원인가? 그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막 점점 올려갔는데 그때부터 굉장히 만족도가 좋았어요. 네. 막 너무 싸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, 그러다 보니까 막 진짜 막 온갖 산업 분야를 다 해봤거든요. 네. 온갖 산업 분야 막 전문직도 해봤어요. 네. 근데 이런 걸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게 뭐였냐면, 경력기술서에서 꼭 쓰면 안 되는 얘기들을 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, 그 회사에서만 쓰는 용어들이 있어요. 이게 경력이 오래 가면 갈수록 좀 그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막 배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제가 그거를 찾아내가지고 이렇게 여쭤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러면은 그거를 안 지우고 내면 어떻게 되냐면 그 용어 쓴 부분은 그냥 블랭크가 되는 거예요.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왜냐면 그 사람은 이해를 못 하니까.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.
SK그룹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수펙스라는 용어가 있어요. 수펙스. 수펙스라는 용어가 있는데 수펙스가 어떤 용어냐면 super excellent라는 합성어예요. 합성어. 이게 이제 M&A로 SK그룹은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룹의 아이덴티티가 필요한 거야. 어? 그죠? 왜냐면은 옛날에 그 이스라엘이 유대교라는 종교를 아이덴티티 확립에 쓴 것처럼 SK그룹은 SKMS라는 걸 가지고 이 M&A로 이렇게 합병한 회사들을 약간 SK 색깔로 이제 칠하는 거죠, 어떻게 보면. 네. 그런 게 이제 좀 작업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용어예요. 그래서 super excellent라고 그래서 excellent보다 더 좋은 거를 타겟으로 잡고 일을 해내라. 뭐 이런 얘기거든요. 한마디로 뭐 어? 존나 개삽질. <laughs> 뭐 그런 얘기지. 존나게 삽질해라. 이런 얘기인데 그 얘기를 만약에 예를 들면 나 솔직히 말은 되게 좋잖아요. 좋은 뜻이야. 그러니까 수펙스라는 말이 좋은 뜻이라고요. 그리고 좀 있어 보이잖아. 근데 막 나도 모르게 막 그거를 자소서에 썼다. 아, 경력기술서에 썼다. 수펙스 목표 달성. 막 이렇게 썼어. 이게 뭐지? 이러는 거지. 이게 뭐지로 끝나면 제일 나아요. 그냥 이게 뭐지로 해가지고 뭐 인사 담당자나 그 면접관이 그걸 딱 봤을 때 그냥 blank처럼, 왜냐면 이게 인간이 인식하지 못하는 단어나 이런 게 들어오면 그냥 그거를 훅 훑고 지나가거든요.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영어나 이런 걸 봤을 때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게 안 보이잖아. 그냥 아예 안 읽힌다고. 읽히지도 않고 이게 뭐지 하고 그냥 쓱 지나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냥 지나가면 차라리 난데 이게 만약에 되게 반복이 된다 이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사람은 커뮤니케이션의 기본을 모르네 이렇게 돼요. 네. 제가 예전에 블로그 글 중에 되게 호응이 많았던 게 있는데 상대방의 입장에서 글을 써야 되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막 자기 회사에서 예전에 썼던 얘기를 막 영어를 그걸 막 써놓으면 막 그리고 막 전문 용어 막 이런 막 아니면 막 제품명 이런 것들 영업 같은 영업 하시는 분들은 그 회사 <laughs> 제품명을 물론 경쟁사로 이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경쟁사끼리는 알 수도 있겠지만 그 회사 제품명을 인사팀이 알 수가 있겠냐고. 그냥 그거는 그냥 blank가 돼버리는 거예요. 아니면은 설명이라도 써주던지. 설명이라도. 그걸 그냥 쭉 써버리면 애매해지는 거예요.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. 나열을 쭉 해가지고 그냥 있어 보이게, 있어빌리티라고 그러잖아요. 있어빌리티하게 약간 영어로 좀 이렇게 쫙 써가지고 아 이게 약 이름이겠구나 라고 그냥 넘어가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옆에 가로 열고 뭐 신장 뭐 부전에 쓰는 뭐 전문의약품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 쉽다는 거지, 상대방 입장에서는. 네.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진짜 별거 아닌 사소한 팁인데 그거를 모르고 쓴 거랑 알고 쓴 거랑 퀄리티가 차이가 많이 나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그 경력기술서에서 특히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는 많이 실수예요. 왜냐면 이 익숙해져야 되는 거거든. 이게 용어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 막 젖어들잖아요. 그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면 그 회사에서만 쓰는 용어들이 있어요. 어느 회사나 다 마찬가지야. 솔직히 중소기업도 그런 거 있어. 막 중소기업 막 그 저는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면 아, 이게 무슨 얘기지 하는데 막 댓글 보면 막 서로 이해하고 있더라고. <laughs> 아니면 현장직에서 쓰는 용어라든지 그런 것들 다른 데서는 안 쓸만한 용어들은 진짜 최대한 피해서, 예, 그 단어 하나도 그렇게 해서 좀 쓰시면 그래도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이런 얘기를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조금 그런 거 해주시고 좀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좀. 그죠? 네, 좀 부탁드립니다. 그래야 좀 여러분도 좀 이렇게 편집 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하고, 제가 원래 사실 개드립도 되게 잘 치거든요. 근데 이게 편집이 없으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. 편집 탓하고, 그죠? 네. 아무튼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